안녕하세요. 디딤돌 교육 망꾼입니다. 오늘은 예비중학수학은 초등수학부터 주제로 또 부제로 이렇게 누가 봐도 네가 봐도 내가 봐도 투게더 좋은 예비중학수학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어, 아마 지금 자녀가 초등 고학년이면 중학수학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실 텐데요. 아, 어떻게 하면 우리 아이가 중학수학을 잘할 수 있을까? 정말 이거 딱 하나만 하면 뭐 그런 비법, 비결 없을까? 자, 조금은 실망스럽겠지만 어, 비법, 비결은 없습니다. 하지만 어, 초등수학의 내용과 연계하여서 앞으로 무엇을 배우는지 알고 준비한다면 그 고민 허이 허이 할 수 있겠네요. 그럼 이제 웃는 일만 남은 건가요? 이제는 웃는 거야, 스마일 어게인. <laughs> 맞나요? 음, 자, 그러면 우리 같이 즐거운 마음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내용은 중학수학 일 학년 일 학기 목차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일 학년 일 학기와 연계된 초등 단원입니다. 소인수분해는 약수와 배수, 정수와 유리수는 분수와 소수의 사칙계산, 문자식은 비와 비율, 비례식과 비례배분, 좌표평면과 그래프는 규칙과 대응, 비와 비율, 비례식과 비례배분과 연계가 되어 있네요. 그런데 이렇게 바로 보시면 연계성이 보이시나요? 음, 초등에서 약수와 배수를 배우고 최대공약수, 최소공배수를 배웠잖아요. 중등에서도 최대공약수, 최소공배수가 있네요. 여기선 약간 직관적으로 보이는데 어, 나머지 단원들은 어, 조금 직관적으로 바로 보이진 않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하나하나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약수와 배수입니다. 자, 우리 아이들 약수와 배수 배워올 때 어땠나요? 약수? 음, 나누어 떨어지는 수, 배수, 어떤 수의 몇 배, 이런 기초 개념은 잘 알고 있지만 실제 활용 문제에서는 조금 어려워했을 듯해요. 많이들 들어보셨죠? 초등 때 수 감각을 키워야 한다고요. 맞아요. 이 약수와 배수 그리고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 등에서는 수 감각을 충분히 키워나가야 합니다. 그래서 조금 어렵더라도 이러한 활용 문제들을 통해서 수 감각을 키워주는 게 필요하고요. 이 개념이 수로 되어 있을 때는 그나마 괜찮은데 중고등에서 식연산으로 가면 종종 헷갈립니다. 가깝게는 분수에서도 중요하게 사용되는 개념이고 중고등에서 다항식에서도 전반적으로 사용됩니다. 쉬운 듯 하지만 중요한 개념이니 충분한 학습이 필요하고요. 이것만은 꼭 <laughs> 배워오는 과정 속에서 약수와 배수의 관계를 잘 알았으면 합니다. 보시면 십오 나누기 삼은 뭐죠? 오, 오라고요? 오, 대단합니다. <laughs> 이때 삼은 십오의 약수입니다. 몫도 몫인 오도 약수이고요. 그리고 십오는 삼과 오의 배수가 됩니다. 그리고 삼에 어떤 수를 곱해도 삼의 배수가 되고 오에 어떤 수를 곱해도 오의 배수입니다. 이처럼 약수와 배수를 따로 보지 말고요. 이러한 관계를 머릿속에 쏙쏙 넣었으면 합니다. 에이, 망꾸님 그게 뭐 별거라고요 생각되시죠? 이는 고등에서 배우는 다항식의 나눗셈, 인수정리, 그리고 많이들 어려워하는 나머지 정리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니 별거 아니라는 생각 하지 말아주세요. 음. 더불어 어, 나머지는 나누는 수보다 클 수 없다는 점도 꼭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정말 수가 아닌 식으로 보면 많이들 헷갈려 하니 꼭 한번 정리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우리 초등에서 약수와 배수를 배우고 최대공약수, 최소공배수를 배우잖아요. 이후 다음 과정이 뭐죠? 헉, 맞습니다. 약분과 통분입니다. 어우, 다들 잘 알고 계시네요. 아시겠지만 약분과 통분을 하지 못하면 분수의 계산을 할 수가 없습니다. 최소 공배수로 통분을 하고 최대 공약수로 기약분수를 만들고, 이는 분수의 혼합 계산에서 그리고 중학에서 유리수의 사칙 계산과 연결이 되며 초등뿐만 아니라 중고등 내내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단원들은 소인수 분해와 연결된 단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실상은 고등까지도 사용되는 기본 개념이기 때문에 잘 배우고 와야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중학과정에서 소인수 분해, 거듭제곱 등은 어렵지 않게 해옵니다. 그런데 소인수 분해 내용 중에서 이것만은 꼭 여기서 어, 분해라는 의미를 꼭 알고 갔으면 합니다. 여기서 분해가 이케아 가고 막 조립하고 분해하고 그런 거 아니고요. 수학에서 쓰이는 분해는 곱의 꼴로 나타내라는 것을 꼭 알아야 합니다. 보시면 이렇게 십오를 소인수 분해를 하면 삼과 오, 삼과 오 소수의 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즉 소수의 곱으로 분해한 것이 소인수 분해이며, 연관지어 말씀드리면 인수분해라고 들어보셨죠? 인수분해는 식을 곱의 꼴로 분해한 것입니다. 인수분해는 중삼 때 배우긴 하지만 이야기 나온 김에 잠깐 보시면 이렇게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십오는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오로 분해가 됩니다. 여기서 위에서 삼과 오가 인수였었잖아요. 그러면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오도 인수가, 인수겠죠? 또 십오는 삼과 오로 나누어졌습니다. 맞나요?
그렇다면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십오도 x 플러스 삼과 x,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로 나눠 떨어진다는 의미가 느껴지시나요? 여기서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만 가져가셔도 좋습니다. 아마 이 느낌을 안다면 나중에 개념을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이렇게 소인수분해를 배우고 다음은 정수와 유리수입니다. 분수와 소수의 사칙계산과 연계가 되네요. 여기 사칙계산, 사칙계산 있는 걸로 봐서 무언가 연결이 되는 듯 합니다. 초등에서 우리 일, 이, 삼, 사 자연수를 배워왔잖아요. 헌데 유리수도 배웠습니다. 뭐죠? 어, 맞습니다. 분수와 소수가 유리수입니다. 잘 알고 계시네요. 그래서 이것만은 꼭 <laughs> 앞에서도 말씀 잠깐 드렸지만 분수의 개념, 분수의 사칙계산은 정말 정말 초등에서 잘 해와야 됩니다. 초등 수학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를 뽑으라면 아마 분수가 아닐까 싶습니다. 실제 고등학생들도 계수가 정수로 되어 있으면 문제를 잘 풀지만 계수가 분수로 되어 있으면 정답률이 많이 떨어집니다. 또 심지어 분수의 개념은 확률에서도 사용이 되고요. 그래서 초등에서 수감각과 더불어 수연산이 중요하다고 많이들 이야기하잖아요. 이 분수의 연산을 이야기한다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얼마나 중요하면 선조들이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야, 분수를 알아라! <laughs> 맞나요? 분수에 관련된 개념과 연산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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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합니다. 팩트입니다. <laughs> 카드라가 좀 생각나네요. 그리고 여기 중학과정의 정수와 유리수에서는 우리 아이도 싫어하고 부모님도 싫어하는 음수가 등장합니다. 음수, 아이가 싫어하는 건 알겠는데 부모님은 왜 싫어할까요? 어, 뭐 오만전자, 십만전자 하면 뭐 생각나겠죠? 아, 저도 음수 없는 세상에서 살고 싶네요. <laughs> 우리 아이들은 직관적인 자연수 세상에서 살고 싶은데 중일 첫 고난인 음수 개념이 등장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마이너스 오 곱하기 마이너스 삼이 십오라고 생각이 되지만 처음 배우는 학생들은 그렇지 않을 거예요. 우리가 곱하기 개념을 배울 때, 즉 오 곱하기 삼은 오를 세 번 더한 것으로 배웠습니다. 그래서 영을 기준으로 오를 세 번 더하면 십오가 되고요. 마찬가지로 오, 마이너스 오 곱하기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오를 세 번 빼주게 되겠네요. 그래서 영을 기준으로 이렇게 세 번 빼주고요. 우리가 앞에서 두 수의 뺄셈은 빼는 수의 부호를 바꿔 계산한다고 했으니 이렇게 부호를 바꿔서 십오가 됩니다. 이렇게 처음 배울 때에는 음수와 음수의 곱이 양수가 되는지 알고 출발을 하면 다음 개념을 수월하게 배울 수 있습니다. 음, 이 부분에 대한 조금 더 정확한 개념 이해가 필요하시면 저희 디딤돌 수학 개념 영상 서비스되고 있는 거 아시죠? 음, 해당 단원을 참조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해를 했다고 하지만 처음 배우는 아이들 입장에서는 배우고 나서 이렇게 돌아서면 어떻게 되나요? 기억해야 될 텐데 <laughs> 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계별로 충분한 연습을 통해서 개념을 깨우쳐야 합니다. 단계별로 연습하며 깨우친다? 어디서 들어본 것 같네요. 그죠? 얘, 얘인가요? <laughs> 네. 그리고 이 단원에서 꼭 이야기할 것은 절대값입니다. 절대값은 중학과정에서 잠깐 등장을 하는데요. 하지만 고등에서는 자주 사용되고 다른 조건과 연계가 되어 출제되며 학생들이 자주 실수하는 개념입니다. 또 이는 제곱근의 성질과도 비슷해 잘 이해해두면 제곱근을 이해할 때도 좀 더 수월하겠죠. 중학과정에서 짧게 나온다고 간과하지 마시고요. 꼭꼭 개념의 의미를 다각도로 해석해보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개념의 의미를 다각도로 해석한다? 어디서 들어본 것 같네요. 어, 그럼 얘, 얘 차례인가요? <laughs> 예, 자 그러면 다음은 문자와 식입니다. 음수에서 고비가 한 번 있었다면 문자와 식에서 두 번째 고비가 온다고 하네요. 근데 하나하나 준비하다 보면 그런 걱정은 없겠지요. 음. 문자와 식은 이렇게 비와 비율, 비례식과 비례배분과 관계가 있습니다. 그 중에 비례식은 방정식과 매우 밀접하니 충분하게 학습하셔야 됩니다. 바로 보시면 초등 비례식 문제인데요. 여기 이미지에서 네모를 문자 X로 바꾸면 어떤가요? 방정식과 많이 유사하죠. 물론 여기서 방정식으로 푸는 게 아니라 비례식의 성질로 풀어나가지만 여기서 배우는 과정들이 일 차 방정식에서 활용해서도 활용되니 정말 충분하게 학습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 비와 비율은 문자식에서도 연계가 되어 있지만 중학과정에서 어려워하는 거 뭐가 있죠? 닮은 비, 삼각비와도 연관이 있으며 일 차 함수 기울기도 비율의 개념이 담겨져 있습니다. 여기 이 두 단어는 중등에서도 고등에서도 기초 개념으로 활용되고 있으니까요. 분수와 더불어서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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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합니다. 그리고 중학과정에 와서 이렇게 문자식을 배울 때 아이에 따라서 문자를 받아들이기 어려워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모르는 수, 음, 초등에서 어떻게 배웠죠? 위에 있는 것처럼 네모, 세모, 동그라미로 배웠었잖아요. 중학에서도 처음에는 모르는 수를 문자로 사용한다고 생각하고 시작해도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우리 동류항이라는 걸 배우는데요. 동류항을 배-, 동류항을 계산할 때 이렇게 삼 엑스 플러스 오 엑스는 팔 엑스라고 우리는 바로 알 수가 있지만 학생들은 처음에는 받아들이기 힘들 수가 있습니다. 초등에서 곱하기는 같은 수를 더한 거라고 배워왔었잖아요. 그러면 삼 엑스는 x를 세 번 더한 거, 오 엑스는 x를 다섯 번 더해진 거라서 이렇게 팔 엑스가 된다는 원리를 알고 시작하면 좋을 듯 합니다. 이렇게 이해한 개념을 충분히 단계별로 세세하게 깨우치고 논리적으로 통합적으로 학습해야 합니다. 이렇게 문자 숫자와 곱으로 연결됐다는 것과 계수, 차수, 동류항, 상수항 등을 익히면 큰 어려움 없이 진행할 수 있습니다만 여기 일 차 방정식의 활용은 조금 다릅니다. 일단 학생들이 문장으로 된 문제를 싫어하고요. 그리고 자체만으로도 어려워합니다. 문장으로 된 문제는 스스로만의 구분법을 지어서 우리가 독해 훈련을 하듯 구문 분석이라든지 구문 독해를 하듯이 나눠서 문제를 이해하는 연습을 하면 도움이 되고요. 아이들마다 특정 유형, 가령 뭐 거리라든지 농도라든지 나이라든지 일이라든지 시간 등에 대한 취약한 유형이 있을 겁니다. 이런 부분들은 비슷한 문제를 충분히 학습할게 해주시고요. 이 내용들은 향후 이 학년 때 연립방정식의 활용이라든지 삼 학년 이 차 방정식 활용도 비슷하니 시간이 있는 일 학년 시기 충분하게 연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 꼭 풀이노트를 풀어가는 습관을 좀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중에 가면 내가 어떤 수를 미지수로 했는지 필요 조건이 뭔지 모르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때부터는 풀이노트 사용을 권장해 드리고요. 그래서 오늘부터 한번 시작해 보시라고 이벤트를 통해서 풀이노트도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만은 꼭! 자, 이게 뭐죠? 등호입니다. 초등학교 일 학년 때 등호라는 명칭으로 배우진 않았지만 같습니다라고 배워옵니다. 그런데 이걸 어느 순간 은는 계산하라 정도로만 생각하게 됩니다. 여기서 삼 엑스 플러스 오 엑스는 팔 엑스에서 어떤 수를 넣어도 같습니다. 좌변과 우변이 같다는 것을 인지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이 같다라는 걸 알아야지 나중에 이항이라는 개념도 나아가서 항등식의 개념까지 연결이 됩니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같다라는 걸 알고 개념을 접하는 것과 아닌 것은 많이 차이가 나니 꼭 등호의 개념을 알아야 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좌표 평면과 그래프입니다. 연계된 내용이 규칙과 대응, 비와 비율, 비례식과 비례 부분이 되겠네요. 여기서 규칙과 대응 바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오 학년 일 학기 때 배우는 규칙과 대응 개념 설명 페이지고요. 그 다음에 저희 개념 기본 정비례 페이지입니다. 초등에서는 정비례라는 말만 없지 자동차의 수가 두 배, 세 배 늘어나고 동일하게 자동차 바퀴 수가 두 배, 세 배 늘어나고 또 동일하게 네 배가 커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중학 과정에서도 두 배, 세 배, 네 배, 두 배, 세 배, 네 배 해서 두 배씩 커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차 바퀴의 수를 y로 두고 자동차의 수를, 자동차의 수를 x로 두면 y는 사 엑스라는 관계식이 성립이 되고요. 마찬가지로 y는 이 엑스라는 관계식이 성립이 됩니다. 초등 과정과 중등 과정이 동일해 보이죠? 그래서 초등 과정을 확실히 해오면 중등 과정도 수월하겠습니다. 그리고 중학 과정에 좌표평면과 그래프에 오면 들어는 맞나? <laughs> 좌표평면, 사분면, 대칭, 그래프에서 그래프의 위의 점 등 정말 정말 중요한 함수의 기초를 배우는 단원입니다. 충분한 시간을 들여 그래프를 그려보고 이해하는데 충분하게 학습을 해야겠습니다. 그런데 약간의 문제가 좀 있는 게 이렇게 함수와 연결된 단원인데 실제 일 차 함수는 일 년 뒤에나 배우게 됩니다. 일 년 뒤에 배운다? 어떻게 될까요? 아이들이 좀 까먹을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일 차 함수 배우기 전에 이 좌표평면 그래프를 다시 한번 살펴보고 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만은 꼭 <laughs> 다른 단원도 마찬가지겠지만 해당 단원을 배울 때는 꼭 수학은 계산하는 것이라는 생각을 버렸으면 좋겠습니다. 배우는 의미를 꼭 생각했으면 합니다. 문제를 보시면, 자, 실제 문제를 보시면 조금 복잡해 보입니다만 이렇게 만나는 점 A의 x좌표가 마이너스 육일 때, 즉 x에 마이너스 육을 대입하면 바로 간단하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대입하면 된다를 알기 전에 왜 x에 마이너스 육을 대입해야 되는지 의미를 알았으면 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문제를 풀기 전에 이렇게 관계식을 만족하는 엑스와이 값을 찾아보고 그 그래프를 그려봤습니다. 그래서 위 문제의 관계식에 만족하는 무수히 많은 엑스와이 값이 있고 그중 만난다는 것은 두, 두 그래프를 동시에 만족하는 엑스와이 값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나는 점의 좌표를 여기 관계식에 어떤 거에 넣어도 만족하는 것입니다. 만나면 대입이라는 풀이법을 익힐 게 아니라 그래프가 의미하는 바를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개념은 일 차 함수에서도 이 차 함수에서도 고등에서도 적용되는 개념이니 그 의미를 꼭 기억했으면 합니다. 그리고 해당 단원 자체는 다른 단원에 비해서 분량이 조금 적습니다. 또 일 차 방정식의 활용처럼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요. 그래서 또 쉽게 쉽게 넘어가는 경향이 있는데요. 그렇게 쉽게 넘어가지 말아 주시고요. 정말 정말 중요한 단원이라는 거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본 개념을 되새기며 문제 속에 담긴 개념의 의미를 다각도로 해석해보는 훈련을 했으면 합니다. 그죠? 여기까지 중학수학 일 다시 일 배울 내용을 가지고 초등수학에서 중요한 포인트들, 그리고 중학 과정에서의 포인트들을 살펴봤는데요. 도움이 좀 되셨나요? 음, 많은 분들이 초등 오, 육 학년 때 중학 선행들 많이들 생각하시잖아요. 헌데 오늘 내용들 보니 어떠셨나요? 오, 육 학년 과정을 잘 알아야 중학 수학을 잘할 수 있게 설계된 거 보이셨나요? 그래서 저는 개념은 온고지신이다 말하고 싶습니다. 온고지신이 뭔가요? 옛것을 쌓아서 새로운 것을 알게 된다는 뜻이잖아요. 오늘 보신 것처럼 초등의 내용을 쌓아서 중학의 새로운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학년을 충분히 학습한 후 그 이후 중학수학 학습을 시작해 주시고요. 옆에 아이들이 어디까지 했더라 그런 말에는 흔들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단계별로 세세하게 학습해야 되는 부분들, 그리고 논리적으로 통합적으로 학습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잠깐만, 잠깐 광고를 하자면 저희 개념 연산 같은 경우는 이해한 개념을 세세하게 단계별로 개념을 깨우칠 수 있게, 그리고 개념 기본은 개념을 논리적으로 통합적으로, 그리고 개념의 의미를 다각도로 생각해보며 풀 수 있는 문제들로 구성되어 있으니 꼭 한번 살펴봐 주시고요. 자, 이제 우리 학생들 수학이라는 망망대해에 떠있게 됩니다. 이렇게 둥둥둥이요. 음. 이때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른다면 노를 젓는데 힘이 두 배, 세 배 들고 또 나중에는 지칠 수도 있겠네요. 하지만 이렇게 등대가 있다면 어떨까요? 가는 길이 조금 힘들겠지만 그래도 조금 수월하겠죠. 그 등대 역할, 디딤돌 수학, 개념 연산, 개념 기본이 함께 하겠습니다. 우리 학생들의 탄탄한 개념 학습 응원하고 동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